어?
다구야, 여기서 뭐하냐?
아니, 꽃게 먹고 싶은데 10,000원밖에 없어.
<laughs>
요새 꽃게 1kg에 한 2, 3만원 하는 것 같은데?
내가 잡아줄게.
그래?
그 10,000원 나 주면 안 되냐?
아이, 너 가져라.
그래?
<laughs> 꽃게 5마리 잡으면 내가 줄게.
<laughs> 진짜로?
어.
알았어.
나 돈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꽃게 많이 잡아가지고 오늘 flex 좀 할 거예요. 맨날 한두 마리 잡아가지고 그냥 라면 넣고. 왔어 왔어! 내가 왔어! 자, 여러분, 인천권에 꽃게를 잡으러 왔어요. 꽃게를 오늘은 많이 잡아서 한번 flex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혼자 오면은 못 잡기 때문에 뺑스 형님하고 해루팡 같이 왔어요. 해루팡!
야!
야, 뭔, 야, 군인이냐?
인천에 김서방 떴다 떴다.
얘도 김서방이요.
<laughs>
아, 뭐 다 달았어.
이거 헤루캅으로 유명하잖아.
아, 해루캅이지?
어.
야, 우리 그것도 있잖아.
헤루캅 헤루캅 삐리비리 헤루캅 삐리삐리 헤루캅 나왔다고 봐.
해루캅 꽃게 5마리만 잡아라. 삐리비리.
삐리비리 오케이. 꽃게 5마리 플러스 2마리 더.
콜.
좋아. 이렇게 해루캅과 함께 해루팡입니다. 아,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그냥 팍팍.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문가야, 전문가.
해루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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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루캅.
빵야, 빵야. <laughs> 나 오늘 진짜 가서 flex 한번 해보고 싶어. 자, 꽃게를 잡으러 가시죠.
Let's get it 삐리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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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비리.
자, 이렇게 믿음직한, 정말로 믿음직한 뺑스 형님과 해루 빵야 빵야 해루캅. 야, 장비 어마무시하고마이. 또 카메라 달았네. 야, 수중 랜턴에 카메라까지 있어.
어. 아, 한번 하려고 하는데 매번 실패했어.
실패?
어.
카메라 고장난 거 아니야? 물 담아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어.
야, 오늘 해루캅 안 보여줘?
헤루카?
해루캅! 야, 해루캅!
헤루카? 헤루카?
야. <laughs> 와, 드디어 왔어. 진짜 왔어, 왔어. 물가에 왔어. 자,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꽃게 많이 잡아서 많이 먹고 싶다. 나도 한 번쯤은 이렇게 많이 잡아봐야지. 맨날 개털인디. 형님, 와, 랜턴이 장난 아니네. 형님, 그거 등대요? <laughs> 오늘은? <laughs> 저번에 가로등 뽑아왔더만 오늘은 등대네. 장난 아니다. 등대, 역시 등대 라이트 장난 아니네. 온 동네가 그냥 환해, 환해. <laughs> 와우, 눈부셔.
붙여주고.
<laughs> 너무 눈부셔. 자, 이제 진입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 개뿔 아무것도 안 보인 꾸정물인디? 목표 수정 3마리. 오늘도 어김없이 인천 앞바다에 미역. 미역은 패스지. 자, 여러분, 지금 이제 들어와서 저도 열심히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멸치 한 마리도 안 보이네. 뭐 오늘은 해루팡하고 뺑스형님 왔으니까 설마.
하지, 박하지? 에이, 오늘, 아이, 패스하게요. 또 늘라 그래.
나한테 뭘 거야?
아이. 난 맨날 이 모양, 이 꼴이요. 야, 넌 내가 방생해줄게. 아이고, 아이고, 야, 물지 마. 방생해줄라니까. 야, 뭐야, 꽃게요?
집게로 잡아야지 제맛이야.
왜 자꾸 이쪽으로 오냐? 저리 가. 어?
야,
나 오늘 박하지 안 해.
꽃게, 꽃게?
아, 꽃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 꽃게라니까?
아니야, 싫어. 나 오늘 박하지 안 할 거야. 야, 물색이 좀 나오긴 하는데 지금 꽃게가 안 보입니다. 큰일 났네. 자, 해루팡, 이거 뭐냐?
소라.
소라? 이거 한 입인디?
한 입이 마트에서 파는 거.
아, 또 마트용. 아, 오늘 이거 참자. 먹을 수 있는데 참자.
어. 자.
아이고. 자, 소라가 조금씩 보입니다. 소라가 문제가 아니고 꽃게가 나와야 하는데.
꽃게, 꽃게, 꽃게.
꽃게요? 아이, 박하지잖아. 아이, 난 맨날 이 모양 이 꼴이야. 박하지가 진흙을 덮었었네. 머드크랩이요? 가라. 자꾸 뺑스 형님은 나한테 박하지 던져. 뭐가 1타입이야?
같다.
어?
너 좋아하는 박하지.
아, 박하지 하지 말라니까?
박하지 특집.
박하지 특집은 다음에 해. 야야야, 이거. 야, 이거 방생하기도 힘들어. 이거 걸려가지고. 박하지, 너 운 좋은 줄 알아라. 다음 기회에 보자. 물색 하나는 끝내주네. 진짜 환장하겠네. 뺑스 형님이 소라 두 마리, 한 마리는 맛있는 사이즈요. 요거는 방생. 자, 요거는 들어있으면 좀 큰 놈인데, 아, 진짜 이 모양 이 꼴이네 계속. 30분째 아무 소식이 없습니다. 박하지하고 한입소라 나오고 지금까지는 개털. 자, 지금 상황이 완전 개털인데 지금 뺑스 형님 조가통에 뭐 담는 소리 났는데 설마 꽃게는 아니겠지. 박하지 담는 것 같아. 안되겠다 싶어서 지금 박하지를 담기 시작했어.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어.
삐리삐리 다구야, 오늘 느낌 안 좋다. 큰일 났다 야.
비리비리 비리비리. 여기도 아무것도 없다. 개털이다 개털.
여기도 개털이야.
자, 여러분, 해루군인한테 무전 왔는데 개털이래요. 여기저기 개털이요. 뭐요 뭐요 뭐요. 박하지? 어, 여기 있다. 밟았어.
밟았어? 굴러갔어?
어, 밟았어. 와, 해루팡이 나 꽃게 잡은 줄 알았더니 박하지 잡았대요. 근데 놓쳤는데 내가 밟고 있어.
나봐, 잡을게.
됐지? 하나, 둘, 셋.
이거야, 이거.
야, 뭐요?
오, 크지?
야, 이거 좀 크다?
그제?
근데 또 오늘도 박하지요?
뻘개요, 뻘개.
야, 이거 무섭다. 니가 담아라, 야. 야야야, 나 이거. <laughs> 그래도 박하지 한 마리. 끔찍하다, 끔찍해. 비리비리, 비리비리. 해루팡, 해루팡, 꽃게 상황, 꽃게 상황, 전달바람.
삐리삐리 아직까지 꽃게가 보이지 않고 있다.
지금 당신은 몇 년도에 있는가?
삐리삐리 나는 지금 1994년도에 있습니다.
1994년도? <laughs> 띠용. 비리비리. 1994년도 꽃게 상황 어떤지 전달 바란다.
자, 민꽃게라고 바닥에 박하지 겁나 많이 있습니다.
민꽃게 박하지잖아. 환장하겠네. 94년도에도 박하지는 바글바글 했구만. 와, 형님 뭐예요? 꽃게요? 와, 이거 뭐야?
깜짝이야.
이야, 이거는 무시무시하네.
손 넣을 뻔했어.
야, 이거 인천권에도 그냥 왕박하지가 나오네. 와, 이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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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맨 나한테만 박하지 다 줘. 근데, 이야, 살벌합니다, 살벌해, 사이즈가. 아, 이거 무서운디? 결국엔 또 오늘 박하지 먹어야 하나? 여러분, 큰일 났어요. 오늘 꽃게가 안 나와. 박하지 먹어야 될 것 같아. 이야, 오늘 꽃게 잡으러 왔는데 소라 하나 주사였구만. 오, 요건 진짜 맛있는 사이즈. 오, 여기도 있다. 오, 소라가 막 몽글몽글. 아이, 이건 좀 작다. 저리 가. 요것만 다 같이 챙겨야지. 아, 자꾸 뭘 자꾸 담는 소리가 나. 형님 꽃게 잡으러 온 다음에 뭔 박하지만 잡았어. 오늘 완전 박하지맨이네. 꽃게는 안 보이고 소라로 바꿔야겠어. 소라. 환장하겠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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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요거 살아있으면 좀 큰 녀석인데? 오, 좋았어! 주먹탱이! 와, 여러분, 요 정도면 그래도 주먹탱이라고 할만하나? 하죠? <laughs> 껍데기 보세요. 나 죽은 줄 알아서 색깔 봐봐요. 그런데 이렇게 살아있어. 요거는 다 같이 챙겨야지. <laughs> 야, 오늘 소라 1등이다, 1등. 가서 또 자랑해야지. 하루팡!
와?
개털이구만.
개털이야.
소라 와라, 이거.
우와.
들었을까? 없을까?
꽝이네.
야, 나도 꽝인 줄 알았거든? 소라.
우와. <laughs>
들었지? 크지?
소라.
<laughs> 야, 오늘 꽃게 잡으러 왔는데 왜 소라 잡냐?
야, 있다. 주먹이네.
그치, 이 정도면 중학생 주먹?
그래. 나 얼굴이랑 비교해봐.
어, 커, 커.
와, 대박.
야, 해루값 신났네. 야, 빨리 꽃게나 잡아. 아이.
내가 챙긴다.
<laughs> 어, 니가 챙겨라.
오케이.
꽃게 잡으라고, 꽃게.
오케이.
그래도 소라가 이렇게 띄엄띄엄 나와주니까 심심하진 않습니다. 이야, 여러분. 꽃게 잡으러 왔다가 소라만 이렇게 좋았어. 맛있는 사이즈 많이 나오네. 여기도 있고 소라. 아, 이것도 좀 작다. 여기까지는 딱 리미티드야.
리미티드 에디션 소라 나왔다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고 있어.
오, 헤르판 뭐 있어? 뭐 있어?
나 내 골문 지나간다.
다리다리 도다리? 야야, 크다, 크다.
아까 보이냐?
오, 좋아. 여러분 보이나요? 다리다리 도다리?
도다리 맞지?
어, 이쪽 밀어라.
코.
오, 야, 야, 우럭도 있어. 야, 야, 물, 야, 똥물 나온다. 잡아야, 야.
하나, 둘, 셋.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laughs> <laughs> 다리다리 도다리.
대박.
야, 오, 크다 크다.
뭐야?
오, 해루팡 다리다리 도다리.
이 정도요?
이야, 기가 막히다. 야, 오늘 꽝칠 줄 알았더만. 다리다리 도다리맨. 네, 적도다리. 뒤에 이거 돌기 있죠, 돌기.
이거 한 35 정도 되겠는데?
오, 나 도다리 잡았어 오늘.
와, 빵버.
와, 기가 막히죠. 야, 이 도다리 이 정도면 대물이지.
장난 아닌데? 와.
<laughs> 야, 그래도 뜰채 갖고 올 잘했네. 다리다리 도다리 한 마리. 야, 진짜 맛있게 생겼구만. 꽃게 대신 도다리다. 나는 오늘 도다리맨. 아니, 꽃게 잡으러 왔는데 이거 뭐요?
민꽃게?
아, 꽃게는 꽃게네.
<laughs>
역시 아까 막 뭐 담는 소리 나더만. 바까지만 바글바글 하고만.
그거라도 잡아가야지.
해루팡 이런 거 잘 봐. 물고기는 잘 봐. 너는 희한하게 생선 안 먹잖아.
나 생선 못 먹어.
생선을 못 먹는데 너는 생선을 잘 봐.
고기만 잘해.
야, 근데 너 가방이랑 도다리랑 비슷해 색깔이.
어.
너 도다리맨이냐? <laughs> 도다리캅이야?
도다리캅. 도다리캅.
왕박까지 있지?
우와.
저기 두 마리 있는데 한 마리 큰 거.
우와.
어, 그거 자이언트. 우와.
우와.
하지 왕박하지.
자이언트 맞네.
자이언트지 완전히.
도다리 사이즈랑 비교해봐.
다리다리 도다리.
야.
나 이거 애완이다, 애완. 이렇게 끌고 다닌다.
무슨 게야 이거? 나 처음 보는 건데?
아이고, 뭐 이거 뿔물 마지개 아니여.
어? 어?
해초를 달고 다녀. 뿔불 마지개. 물뿔 마지개인가?
어, 이상한 게다.
<laughs> 야, 외계인처럼 생겼네.
어, 뭐야, 왜 이렇게 생겼어? 이거 만져도 되는 건가? 어. 잘 가라.
야, 이거 귀엽게 생겼다, 근데.
오, 야.
이야,
어?
낙지.
낙지가, 아, 지금 낙지가 막, 뭐야, 시즌도 아닌데 왜 이래, 이거?
아, 기가 막히네.
야.
맛있겠다, 이 탕탕해 먹으면. 뺑상님 낙지 잡으려다가 잠수했어. 낙지가 바글바글해요. 해루팡 낙지 몇 마리 잡았냐? 어,
나 세 마리나 네 마리나 잡은 것 같아.
세 마리, 네 마리? 나도 한 마리 잡았는데 카메라를 안 켜놨어. 뺑상님 몇 마리 잡았어요, 낙지?
마리.
세 마리?
어.
거기 내가 한 마리 준 거 있잖아요.
어.
오, 그럼 네 마리?
네 마리인가? 어.
야, 역시 낙지맨이네. 자, 이거 박하지. 이게 정식 명칭이 민꽃게예요. 꽃게 많이 잡았네, 민꽃게.
꽃게 많이 나온다.
갈수록 싸요. 자, 지금 열심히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꽃게를 찾고 있는데 사실행이 한 마리도 없네.
삐리빠라뽕, 삐리빠라뽕. 오늘 꽃게캅 실패. 채수, 채수.
자, 해루팡 무전하는데 꽃게 망했대요. 끝까지 경계를 놓쳐서 안 된다. 꽃게를 사수하라. 꽃게를 사수하라. 와, 여러분 정말 쉽지 않습니다. 봄꽃게 보기 진짜 쉽지 않아. 꽃게 flex 하고 싶었는데 망했네. 맨날 이 모양 이 꼴이요. 미역 뜯을까 말까 또 고민이 되네.
자, 이런 미역들은 이런 짱돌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있더라고, 살더라고요. 돌아다니는 미역이에요. 돌에 붙어서 막 굴러다녀. 와, 이건 진짜 맛있게 생겼다. 색깔이 진짜 먹음직스러운 미역색이야. 자, 꽃게를 못 보니까 자꾸 이것저것 찾게 돼요. 아, 이거 들고 가야 하나, 미역? 아, 싱싱하구만이. 아, 진짜 태안에서 미역 맛있게 먹었는데 따다가. 에이, 깨. 오늘 안 해, 안 해. 나에겐 도다리가 있어. 뭐가 많이 있을 것 같긴 한데 푸릇푸릇하구만. 자, 이제 일찍 가렵니다. 잡으려던 꽃게는 없지만은 그래도 애완용 다리다리 도다리. 애완용이 아니지. 가서 먹을 거지. 여러분, 다리다리 도다리 기가 막히구만. 꽃게 잡으러 왔는데 도다리요. 해루팡 이제 봄꽃게 안 해.
<laughs> 미안해요.
그냥 한 번만 더 갈까, 봄꽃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나올 것 같아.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거. 팔에 문신도 했어. 봐봐. 와, 이거 생활 좀 했는데, 야, 기가 막히네. 이야, <laughs> 형님, 박하지로 뭐 해 먹으려고? <laughs> 기가 막히네.
매운탕 끓여 먹어야지.
박하지 탕도 맛있지. 완전 다 젖었네.
다 젖었어.
빵꾸 나갖고 오는 거야, 빵꾸? 이야, 그래도 마음만은, 아, 마음이 아니지. 진짜 만통이네. 야, 진짜 징글징글하다. 아, 아니, 이런 낙지도 겁나 잡았네. 어? 안 본 사이에 낙지는 언제 이러고 잡았대? 만장했네. 어우, 징글징글해야. 끔찍하구만.
나도 한번
아, 낙지는 너무 많이 먹었어. 나 오늘 도다리만 먹을래. 오늘은 뭐 해적이냐?
해적?
<laughs>
<laughs> 뭐 캐리비안 해적?
야, 너도, 야, 빵꾸 났는갑다. 다 젖었네.
다 젖었어.
어, 다 젖었어.
나처럼.
완전 거지 돼버렸는디. <laughs> 야, 해루팡, 박하지 한 마리 가져갈래?
내 거지래. 어? 야, 근데 그 진짜 크다.
와.
이게 그 유명한 박하지 탕후루?
야, 그거 네가 들었으니까 너 그만큼 가져가.
아, 싫어.
오호, 가만히 있어 좀. 소라놀이네. 어? 탄이 소라놀이야. 야야야, 야, 오지마. 어허, 방심하면 안 되겠구만. 저리 가. 아, 소주 한 잔부터 먹어야지. 야야야, 불안하다 오늘. 어? 오늘 한번 사다 한번 나올 거야. 자, 오늘도 쉽지 않은 또 식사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왜? 어허? 윤재는 승질내네. 일단 짠하고 먹을게요. 아따, 달달하고만. 자, 첫 잔은 또 소라에 한번 먹어볼게요. 소라에 초장 딱 찍어서. 소라 맛있다. 자, 소라. 소주가 그냥 생각났네, 바로. 나 탄이 짠, 코로 짠. 아, 줄게, 줄게. 좀만 기다려봐. 어? 내가 맛있는 거 줄게. 와, 왕소라 한 입에. 맛이 있어? 꽃게 잡으러 갔는데 꽃게도 못 잡고 박하지는 잡았네, 박하지. 그래도 왕박하지 잡았고, 도다리 줄게. 그렇게 먹고 진짜 왜 그러냐. 꽃게는 못 잡고 왕박하지와 도다리로 매운탕 한번 끓여봤습니다. 야, 너 내 밥이요. 일단은 탄이 진정 좀 시켜야겠어요. 간식 좀 줘야겠는데? 세 개 한번, 세 개. 가만히 있어. 천천히 먹어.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오! 자, 사실 간도 안 봤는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와, 역시 호박 넣으니까 진짜 맛있다. 호박 넣으니까 확실히 이게 국물이 달달해지고 더 맛있어요. 이게 애호박 고추장찌개 그런 비슷한 맛이 납니다. 아, 이 국물에는 소주지.
두 개. 사실은 이거 회로 떠먹을까 했는데 회는 많이 먹어봤으니까 한번 매운탕 끓여봤더만 기가 막히네. 딱 살을 발라가지고 국물에 딱 적셔 먹어야 해요. 다리다리, 도다리. 와, 맛있다. 살이 폭신폭신한 그런 느낌? 그런 식감인데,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이거 도다리 매운탕 기가 막히네. 아니, 안 돼, 안 돼. 좀만 참어. 응? 아, 참으라 했지? 원래 제가 회를 좋아하는데 매운탕 한번 해봤더만 매운탕 기가 막히네. 그렇지, 이거지. 이게 박하지가 들어가니까 국물이 끝내줍니다. 박하지 한 5마리 들어간 것 같아요. 와, 이거는 자랑하고 싶은 맛, 그런 맛. 이야, 좀 가만히 좀 있으면 안 되냐? 천천히 먹어, 천천히. 도다리 살을 여기에 국물에 적셔가지고 밥에, 흰밥에 딱 올려서 먹는 기요. 아이, 다 떨어졌네. 이렇게. 살이 폭신폭신해. 와. 무슨 일이야? 박하지하고 호박만 있으면은 이거 진짜 끝장납니다. 근육팔 박하지. 이거 한번 먹어봐야지 또. 오, 박하지살. 지금 진짜 꽉 찼어요. 근육팔에 박하지 살이 꽉 찼어. 자, 근육팔 박하지 먹었으니까 또 한 잔 해야죠. 와, 진짜 맛있다. 밥에다가 국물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요. 이거 한 번에 다 못 먹겠네. 요거는 내일까지 먹어도 될 것 같아. 박하지가 살렸네, 국물을 확실히. 그리고 된장을 일반 된장이 아니고 그 토장을 한번 넣어봤거든요. 그래서 국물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좀 근육팔 하나 더 먹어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에이, 이거는 파 먹어야 돼, 이렇게. 근데 꽃게는 언제 잡냐? 아, 또 환장하겠네. 국물이 좋으니까 술은 자동.
출연료 줘야죠. 또 안 주면은 또 섭하니까. 기다려, 타니. 야, 타니, 내가 너 때문에 진짜 밥을 먹을 수가 없다. 매번 밥 먹기가 힘들어. 이 모양 이 꼴이요. 야야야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줄게, 앉아. 강아지가 상추를 좋아하냐 이렇게. 진짜 미치겠네. 자, 출연료. 오늘은 꽃상추다. 1달러, 2달러, 3달러다. 일단 1달러, 1달러 먹어. 항상 밥 먹을 때는 이 모양 이 꼴이요. 알아서 줄게, 줄게. 야, 야, 이거 있는데 그걸 뺏어가냐. 애 다 먹어라. 자, 역시나 오늘도 쉽지 않은 식사였습니다. 여러분, 만통하는 그날까지 바다에서 만나쇼! 잘 먹는다. 타니, 그거 다 먹고 설거지 좀 해라. 나 힘들다, 야. 설거지 하고 들어와.